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나의 무능력 때문에 좌절될 때가 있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은 이런 상황 속에서 내가 주님의 자녀로 정말 잘 살고 있는 건지 흔들릴 때가 있죠. 오늘 그런 여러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시는데요. 바로 빌라델비아에 보내는 편지예요. 우선 이 내용을 좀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빌라델비아라는 역사적인 배경과 그 도시의 특성을 좀 알아야 되는데요. 빌라델비아는 헬라어로 형제의 사랑이라는 뜻이에요. 그 이름에 걸맞게 서머나 교회와 더불어서 책망이 없는 교회이기도 하죠. 이 도시는요, 위치가 소아시아 전역으로 가는 교통의 요충지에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경제가 발달할 수밖에 없었죠. 우리가 장사를 할 때 몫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소아시아 어느 지역을 가든 통과해야 하는 길목에 있다 보니까 경제가 발달할 수밖에 없었어요. 또 이곳은요, 화산 지진대에 민감한 위치에 있어서 잦은 지진이 있는 곳이기도 했죠. 이 불안한 환경 때문에 사람들은 종교에 열광하게 되었고 우상숭배가 만연했어요. 수많은 신전이 있었기 때문에 제이의 아테네라는 별명이 붙여질 정도였죠. 그리고 에이디 십칠 년에는 큰 지진으로 인해서 도시 전체가 거의 붕괴되다시피 했어요. 이때 디베리오 황제가 오 년 동안이나 세금을 면제해주고 재건에 큰 도움을 주었죠. 그러니 황제의 우호적일 수밖에 없고 로마 제국의 절대적인 영향권 아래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자, 이런 배경을 두고 본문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칠 절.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거룩하고 참된 분, 다윗의 열쇠를 가지고 계신 분, 여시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분이 말씀하신대요. 이분은 누구일까요? 네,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어요. 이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에 대해서는 이사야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서 그 이미지를 찾을 수가 있어요. 거기에 다윗의 열쇠를 받은 한 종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청지기는 사람들이 왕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허락하고 행정 책임을 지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그 지역의 아버지가 되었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 수 있죠.
자, 팔 절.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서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자, 주님은요, 그들의 행위를 다 알고 계신데요. 그리고 누구도 닫고 열 수 없는 문 하나를 열어두셨대요. 여기서 열린 문을 많은 사람들이 기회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이 본문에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문이에요. 그들에게 이 문을 열어두신 이유는 그들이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말씀을 지키면서 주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았기 때문이래요. 이 말은요, 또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이 아, 작은 능력으로 열매를 냈구나 이런 칭찬은 아니에요. 그들이 그 상황 속에서도 힘든 상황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빌라델비아 교회의 무능력을 강조하는 말이에요. 자, 빌라델비아 교회는 어떤 환경 속에 있었을까요? 예, 여느 도시처럼 길드 조직이 그 안에도 있었겠죠. 특히 이렇게 음, 상업이 발달했으니까 얼마나 길드 조직이 탄탄했겠어요. 문제는 이 길드 조직이 우상숭배와 황제 숭배랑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죠. 크리스천들은 이 길드 조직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보통 이 길드 조합원들은 신전에서 모였거든요. 그들은 이교도적인 어떤 예배를 겸한 잔치를 주기적으로 열어서 사교도 하고 어떤 회의도 하고 이랬어요. 그래서 거기에 참여하는 것이 조합원들의 의무였죠. 이런 외적인 공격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의 적극적인 회유가 있었어요. 당시 유대교는요, 현실과 타협한 혼합주의 성격을 많이 띠고 있었어요. 그들은요, 지금 이런 이교도적인 예배에 참여하는 것이 뭐 트렌드니까, 대세니까 뭐 그냥 그걸 따라야 된다 이렇게 주장했죠. 그런 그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주장하는 자기 종족들이 눈에 가시였어요. 그 고백을 함으로 스스로 사회적 고립을 당하고 있는 것이 너무나 웃겨 보였죠. 그래서 자기 동족 유대인들에게 그렇게 살지 말라, 그거 잘못된 거다 라고 회유하기도 하고 또 너무 한심하게 생각하면서 비웃고 조롱했어요. 사실 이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아마 더 힘들었을 거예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안 믿는 사람이 우리에게 핍박을 할 때는 그건 견딜 수 있는데 정말 친한 아니면 정말 믿는 사람들이 공격을 할 때는, 비웃을 때는 마음이 힘들잖아요. 저도 그런 경험 되게 많거든요. 이렇게 내적으로도 힘든데 또 환경적으로도 계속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짐을 쌌다가 풀었다가 이래야 되니까 이들의 삶이 얼마나 피폐했겠어요. 만약에 이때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보내, 보여준 기적처럼 지진이 다 일어나는데 이 크리스찬들이 사는 곳에만 지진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하나님도 보여낼 수 있고 이들도 고생하지 않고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다 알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은 그냥 그것을 겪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 척박한 환경 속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었던 거죠. 그것을 이 팔 절에서 적은 능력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런 것을 보면요, 신앙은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예수를 주로 고백하면서 버티는 것임을 알 수 있어요. 때로는 세상이 다 저렇게 돌아가는데 나만 아니라고 하면서 이렇게 사는 것이, 이렇게 애를 쓰는 것이 무슨 소용이냐, 이런 허무함이 들 수도 있어요. 좌절이 될 때도 있죠. 다 세상의 원리로 너무 잘 사는데 나만 못 사니까요. 그렇다고 내가 뭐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무능력, 그 작은 능력으로 버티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것이 사실 우리의 삶이에요. 이렇게 버티면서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문이 열려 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힘이 나지 않나요? 자, 십 절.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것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자, 인내하라는 말을 지켰으므로 시험에서 구해주시겠대요. 여기서 시험은 십 절 후반절에 나온 것 같이 종말의 시험을 말하는 거죠. 최종 심판을 말하는 거죠. 그들이 비록 삶의 엄청난 고통 속에서 버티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주님께서 지켜주시겠대요. 그들이 쓸 면류관을 지켜주시겠대요. 자, 십이 절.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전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자, 이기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신대요. 그리고 다시는 그 성전을 떠나지 않을 거래요. 자, 여기서 성전을 떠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은 당시 환경을 두고 얘기하는 말이에요. 자, 이 도시의 사람들은 지금 계속 지진이 일어나면 피해서 도시를 떠났다가 다시 돌아오고 이래야 되는 삶을 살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다시는 떠나지 않아도 되는, 흔들리지 않는 기초 위에 세워진 영원한 도성에 거하게 될 것이라는 말이 그들에게는 확 와닿았을 거예요. 아주 특별하게 더 깨달을 수 있는 말이었어요. 참 빌라델비아가 처한 상황은 정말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삶을 너무나 잘 표현하고 있죠. 뭐 세상에 계속 지진이 흔들리는 것 같이 뭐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이 우리를 계속 흔들어요. 그때마다 우리는 뭘 하나요? 하나님을 붙잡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더 하나님을 붙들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흔들리지 않은, 떠나지 않아도 되는 영원한 도성에 거하게 될 것인데 그들은 삶 때문에 그 말씀이 진짜로 더 와닿는 축복을 받게 된 거죠. 이런 의미에서 진짜 고난은 주의 율례를 깨닫게 했다는 그 말씀이 너무나 실제이고 우리의 환난이 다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고 영원한 도성을 더 사모할 수 있으니까요. 이 빌라델비아 교인들 그리고 또 우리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면서 버티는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우리는 아무 능력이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그 영원한 도성을 약속받았어요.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뭐 멋진 사역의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도 있죠. 하지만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면서 버티는 것이라는 것을 배울 수 있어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요. 첫 번째, 무능력에 좌절하지 말자. 진짜 우리를 좌절하게 만드는 순간들이 수도 없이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 아, 오이 패밀리에 내가 리더로 있는 것이 맞는가? 너무 무능력한 거죠. <laughs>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 그런데 하나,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능력이 아니라 내가 어떤 뭐 결, 열매를 맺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의 작은 능력으로 하나님을 붙들고 견딜 때 하나님은 그 순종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능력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또 우리에게는 영원한 도성이 약속되는 것이 너무나 큰 힘이 되어요. 두 번째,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힘은 그리스도의 붙드심이다. 여러분, 우리 힘으로는 뭐, 뭘 하겠어요? <laughs> 뭘 하겠어요, 진짜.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붙드는 것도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택한 자들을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힘을 내세요. 세 번째, 예수님은 택하신 자녀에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열린 문이 되어주신다. 이 열린 문을 약속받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어떤 업적이 아니라 뭐다? 네, 맞아요. 굳건한 신앙 고백이고 견디는 거예요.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무능력에 좌절하지 말며 우리에게 활짝 열린 문을 확신하며 고고싱해요.